안녕하세요, 김진석입니다. 오늘은 좀 새롭게 한판 다이어리랑 많은 기술들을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자기만의 한판 다이어리를 이걸 또 응원하고자 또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네.
이쁘게 봐주십시오. 한판 다이어리! <laughs> 아, 오늘의 한판 다이어리는 눌러머리예요. 저는 수없이 많이 이 기술을 썼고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 도장 박가나베라고.
바카라메요?
<laughs> 눌러머리라고 하는 거는 상대의 칼을 눌러낸 과정에서 앞으로 나가서 치는 머리치기 기술이죠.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거진 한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제가 계속 발전됐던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번에는 꼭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눌렀을 때 힘있게 누르게 되면 반동 자체가 굉장히 빨리 올라오죠. 어떻게 누르느냐? 상대의 칼을 내가 올려놓은 것처럼 내려가요. 내가 눌렸나? 눌리고 있나? 라는 어떤 그런 죽도를 누르는 거는 위에서 밑으로 칼을 눌러주시는데 칼이 떼어져 있는 게 아니라 지그시 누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누르셔야 돼요. 코등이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기술이 들어가야 돼요. 가는 과정에서 누르고 기술이 됐다 싶으면 내려가는 거죠. 대부분들 이렇게 누르세요. 어, 팔을 삐거나 하지는 않고 손목의 기술적인 걸로 어, 내려주시는 게 좋고요. 칼끝이 상대의 무릎 정도까지 내려오게끔 눌러주시면 되게 좋아요. 근데 대부분 다 어설프게 누르세요. 요 정도만 누르면 돼요. 어, 기술이 걸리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쭉 내려서 어느 정도 지점에서 탁 나와야지만 눌러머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일보를 들어가면서 누르시면 안 돼요. 음, 막을 수 있는 경향을 많이 줘요. 한 번에 칠 수 있는 거리에서 기술을 써야 됩니다. 한 번에 칠 수 있는 거리까지 가놓고 누른 상태에서 눌러놓고 너무 들지 마시고 그대로 상대한테 칼이 갈 수 있게끔. 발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오른발이 일 보에서 반보 정도 누른 상태에서 기술이 걸린 걸 보고 들어가시는 게, 내가 눌렸다고 생각이 들 때쯤 탁 날라오기 때문에 올라오는 과정에서 맞게 되죠. 힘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 눌러보면 아실 거예요. 많이 올라온다라는 거. 자, 이런 거는 눌러서 눌렀다가 손목이 가는 게 좋죠. 어, 올라오는 힘에 있어서. 예. 요게 뭐 병장, 상병, 일병, 이병 이렇게 등급을 나눴는데요. 지금 거는 거진 병장급이에요. 상대가 들어오면서 머리를 칠 때 같이 눌러요.
이거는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 저도 시합에서 몇 번 쓸까 말까? 성공률이 굉장히 낮죠. 선을 가지고 들어오시는 머리치기 있잖아요. 일볼 들어와서 머리를 치려고 하는 분들, 일보가 들어오는 순간에 누르신 거예요. 끌어당겨서 눌러 머리죠. 상대를 끌어서 어, 이런 느낌이죠. 이것 또한 눌러 머리의 기본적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술은 절대적으로 과정이 중요하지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내가 기술을 걸었는지 또 실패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셔야 돼요. 눌러머리를 하면서 이제 바다허리나 밑손목 같은 것도 많이 맞게 돼요. 뜨시면 그대로 밑손목을 쳐내는, 떴을 때 바로 받아서 허리를 치는, 많이 맞아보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기술은 점점 레벨업하고 점점 날카로워집니다. 여기에서 마지막 세 번째 팁, 이거는 정말 좀 어려워요. 어느 정도 기술이 눌렸다 생각하시면 여기서 한 번 더 펌핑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머리 칠 때는 바다 허리를 거진 맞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누른 과정에서 한 번 더 눌러주고 어, 머리치기를 한다고 하면은 바다 허리는 절대 안 맞아요. 올라올 때 반응도 굉장히 더 힘들어지고 받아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죠. 오늘은 눌러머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나만의 어, 한판 다이어리에 어, 하나의 뭐 저장해놓고 누구나 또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한번 연습해보고, 혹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올려주시면 디테일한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판 다이어리는 눌러머리였습니다.